안녕하세요. 해적짐 트레이너 김주희입니다. 오늘은 레그 컬 머신 사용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기구 세팅 방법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쪽에 보이시는 이 레버를 당기셔서 기구의 위치를 조절하실 수 있고요. 요 끝에 있는 레버를 당기셔서 발목 롤 패드의 위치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 기구 사용하시기에 앞서 본인의 체형에 맞게 기구를 조절하신 후 운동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엎드린 후 앞에 있는 손잡이를 잡고 올리실 때는 힘차게 올려주시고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주세요. 주의사항으로는 허리가 보시는 바와 같이 과하게 신전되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, 발목 롤 패드가 발목에서 떨어지면 무릎 부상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